무친이네가 이사하고 이 주가 겨우 지난 때였지만 이미 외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무친이가 전치 사주의 부상을 당하자 그 주말 걱정스러운 마음에 무친이 친할아버지 친할머니가 무친이네 집에 오셨다. 근데 무친이가 조부모님을 맞이하려고 집 대문을 열었을 때 무친이 조부모님이 무언가를 보고 놀래서 헉 하고 서 계시더랜다. 그래서 보니까 아침에 무친이 가족이 집안 밖을 청소할 땐 없었는데 방금 끓인 듯 아직 김이 펄펄 나는 팥죽 한 무더기가 대문 앞에 잔뜩 뿌려져 있었댄다. 나는 팥 음식 혹은 팥죽을 동지에 먹어서 역귀를 쫓는다는 건 어릴 때 들어서 알았지만 그걸 남의 집 앞에 뿌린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전혀 몰랐었다. 근데 그 문 앞에 뿌려진 팥죽을 보신 조부모님이 아무 말 없이 근심 가득한 얼굴로 집 밖 여기저기를 둘러보셨댄다. 그러더니 집으로 못 들어가시겠다고 그러시면서 어딘가 전화를 하셨다. 한 시간 후 조부모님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무친이네 도착을 하셨다. 그런데 목사님이 차에서 내리시면서 집 지붕 위쪽을 한참을 보셨댄다. 그리고 문 앞에 뿌려진 팥죽을 보시자마자 화들짝 놀라시면서 조부모님을 한켠으로 불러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셨다. 무친이도 나중에 들었는데 펄펄 끓는 팥죽을 남의 집 앞에 뿌리는 건 다 망해버려라, 혹은 여기서 썩 꺼져라, 이런 의미란다. 어른들은 그걸 보시자마자 이 집에 뭔가 있구나를 아신 거였고 모두 집 안으로 들어갔고 모두 동그랗게 앉아서 심방 예배를 시작했다. 찬송가를 두 곡 부르고 목사님이 기도를 시작하셨고 모두 눈을 감았다. 목사님이
이 집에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.
라고 말씀을 하자 무친이가 외할머니 돌아가실 때 방문 너머로 들었던 이 세상 사람 웃음소리 같지 않은 하는 웃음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피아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
주여, 이 집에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.
무친이는 그 귀신들의 낄낄거림을 들었을 때 온머리카락이 쭈뼛서고 외할머니가 피를 토하던 그 장면이 떠올라 심장이 쿵쿵거리기 시작했다. 잠시 후 누군가 피아노 건반을 밟는 듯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무친이는 너무 무서웠지만 한편 너무 궁금했다. 무친이가 막 눈을 뜨려던 순간 무친이 엄마가 무친이 손을 꽉 잡으시면서 눈 뜨지 마, 넌 몰라도 돼 라고 속삭이셨다. 그리고 목사님이 계속 기도를 이어가셨다.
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 집에 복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.
목사님이 한 말씀 하실 때마다 이어서 기괴한 웃음소리가 들렸지만 목사님은 마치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는 듯 더 목소리를 높여서 기도를 이어가셨다.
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 집안의 모든 더러운 기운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.
그 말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낄낄거리던 웃음소리와 부서질 듯 밟히던 피아노 건반 소리가 동시에 멈췄다. 무친이가 어? 뭐야? 기도가 효과가 있었나 봐 라고 생각을 하던 찰나 하는 소리가 들려서 급히 눈을 떴더니 목사님이 입에서 초록색 거품을 토하고 계셨다. 다들 놀라서 목사님을 부축했는데 눈이 획 돌아가서 흰자만 보이고 숨을 제대로 못 쉬고 크크 거리셨다. 무친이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급히 목사님을 모시고 응급실로 향했고 집엔 무친이와 무친이 엄마 할머니만 남아 있었다. 아무도 말이 없고 온 집안에 무거운 침묵만 이어졌는데 그때 무친이 할머니가 한숨을 길게 쉬시더니
저기, 아니다.
하고 하려던 말씀을 멈추셨다.
어머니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세요.
목사님 저렇게 되신 것도 그렇고 또 팥죽도 그렇고 이 집터에 뭔가 큰 원한 같은 게 서려 있는 것 같은데 굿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니?
네, 굿이요. 구, 굿을 하자고요?
이 집이 보통 집이 아니야. 아까 목사님도 들어오시기 전에 자기 선에서 해결 안 될 것 같다고 하셨어.
어머니 귀신, 미신 같은 거 안 믿으시잖아요.
믿고 안 믿고가 문제가 아니라 필요한 상황에선 뭐든지 해보자는 거지. 넌 목사님이 저 지경이 되신 걸 보고도 설마 이 집에 아무 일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? 그리고 너 요즘 애비 이상한 거 못 느꼈어?
남편이 왜요?
할머니의 말씀을 듣고 무친이는 아빠가 요즘 이상했나 생각을 했다. 할머니는 무친이 아빠가 이 집을 살 거라면서 병원 담보로 삼억을 빌리겠다고 얘기했을 때 삼억은 너무 큰 돈이다. 그렇게 무리해서 집 사는 거 아니다. 말씀하셨는데
공부도 지지리도 못해서 노가다나 뛰던 새끼가 꼴에 돈 좀 벌었다고 으시대면서 그런 집 사는 거 눈꼴 시려서 못 보겠어요. 저런 집은 저 같은 대단한 사람이 살아야죠.
라고 아빠가 말을 했다는 거다. 그 순간 할머니는 얘가 왜 이러지 생각하셨다고 했다. 학교 다닐 때 그 친구가 형편 때문에 도시락을 거의 못 싸와서 할머니가 몇 년 동안 그 친구 도시락까지 싸주신 적도 있었고 공부 때문에 힘들어 할 때마다 제일 열심히 도와주던 게 무친이 아빠였었다.
잔말 말고 굿해라. 좋은 게 좋은 거야.
어머니, 굿 안 해도 저희 괜찮아요.
넌 네 애 얼굴이 저 지경이 됐는데 괜찮단 말이 나오니 난 내 아들 지켜야 되겠다. 용한 무당을 한번 찾아보마.
며칠 후 엄마는 죽어도 싫다고 하셨지만 결국 시어머니를 따라 무당집에 도착을 했다. 그 지역에서 오래 일하신 나이가 지긋한 무당분이 계시는 곳이었다.
무친이도 졸라서 밖에서 구경만 하는 조건으로 따라 나섰는데 잠시 후 엄마와 할머니가 무당을 만나러 방으로 들어가는데 엄마가 고개를 푹 숙이고 쭈뼛쭈뼛 거리셨다. 무친이는 왜 저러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무당이 하니까 엄마가 쭈뼛쭈뼛 하면서 마지못해 천천히 고개를 들고 무당을 쳐다봤는데 그 무당이 흠칫 놀라면서 엄마를 천천히 훑어보더랜다.
너 고개 좀 들어봐. 혹시 지금 하시는 일이
의사예요.
그랬더니 무당이 갑자기 미친 듯이 웃기 시작했다.
요년 봐라. 너 고개 푹 숙이고 들어오면 내가 모를 줄 알았니? 너 귀신 보는 아이구나.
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귀신이라뇨? 아니에요. 전 그런 거 본 적 없어요.
무당이 미친 듯이 계속 웃으면서
너 엄마랑 할머니 다 무당이었지. 네가 타고난 팔자를 거스르고 환자들 피보고 살면 다 끝날 거라고 생각했니? <laughs> 팔자대로 살아 이년아. 어디서 고고한 척이야. <laughs> 니년이 환자 보면서 손에 피 묻히는 거나 우리가 굿하면서 손에 피 묻히는 거랑 똑같은 거야. 니네 엄마 칼춤 춰서 번 돈으로 이제껏 잘 살아놓고 왜 니년은 이렇게 고고한데? 신령님이 니년이 어디까지 버티는지 지금 시험하고 계신다고 알아? 여기가 어디라고 모른 척 기어들어와 이 천벌 받을련 니년이 나보다 더 잘 알 텐데?
무당이 숨도 안 쉬고 뱉어낸 말에 제일 놀란 건 무친이 할머니셨다.
애미야, 귀신을 본다고? 어머니랑 할머니가 다 무당이셨어?
엄마는 곧 울 듯한 얼굴로 할머니를 쳐다보시더니
나중에, 나중에 다 말씀드릴게요.
잠시 침묵이 흘렀고 할머니는 무당에게 사진을 한 장 내미셨다.
이 집이에요. 이사하고 이상한 일들이 계속 생기고 있어요.
할머니가 말씀하시는 동안 무당이 그 사진을 뚫어지게 보더니
잘 팔고 도망갔네 그것들.
반년 전쯤 원래 그 집에 살던 아빠 절친이랑 아내분이 그 무당을 찾아와서 집에서 이상한 일이 너무 많이 생긴다고 해서 무당이 그 집에 한번 갔었다고 했다. 근데 그 집 지붕 위, 피아노 위, 방 곳곳에 귀신이 계속 보이더랜다. 그 무당이 그들에게 얘기를 했었댄다.
당장 나가. 귀신들한테 제물로 바쳐지기 싫으면 사람 둘 셋은 죽어나갈 거야.
그 말을 끝내고 그 무당이 엄마한테 말했다.
너 진짜 내가 보다 보다 처음 보는 독한 년이다. 그걸 다 보고도 그 집에 네 발로 기어 들어갔어? 하하하하하.
도와주세요. 이상한 일도 이상한 일이지만 아들 눈이 돌아 있어요.
무당은 그 집에 다시 가고 싶지 않다고 극구 거절을 했지만 할머니의 간곡한 부탁으로 일주일 후 무친이네 집에서 굿을 하기로 약속했다. 무당은 그런 집에서 굿을 하면 본인도 위험할 수 있다고 했고 무친이 할머니는 수고비로 거금을 약속하셨다.
원래 저녁을 먹고 헤어지기로 했었지만 할머니는 입맛이 없다며 근처에 택시 잡을 수 있는 곳에 자기를 내려달라고 하셨다. 무친이만 차에 남고 엄마랑 할머니가 차 밖에서 잠깐 얘기를 하셨는데 할머니는 몹시 흥분해서 말씀하셨다.
이거 너 때문에 생긴 일 아니니? 무당인 집인 줄 알았으면 너랑 절대 결혼 안 시켰을 거다. 우리 집안 뒤통수를 쳐도 유분수지. 애비는 이걸 알고도 너랑 결혼을 한 거니? 그리고 너 귀신 본다는 거 사실이야?
어머니, 제가 언젠가 마음의 준비가 되면 그때 말씀드릴게요.
내 아들한테 무슨 일 생기면 나 가만 안 있는다.
할머니는 씩씩거리며 떠나셨다. 엄마와 집으로 향하는 길에 무친이는 엄마에게 묻고 싶은 수천 가지 질문들이 머릿속에 떠올랐지만 모두 삼킬 수밖에 없었댄다. 그저 생각했지. 엄만 대체 어떤 인생을 살았던 거야? 집에 도착했을 때 아빠는 할머니와 통화 중이셨는데 몹시 흥분해서 말을 했댄다.
엄마, 그런데 돈 쓰지 말고 구판 같은 거 버릴 돈 있으면 여행이나 다녀오세요. 예? 귀신은 무슨 귀신이에요. 그거 다 사람들이 집값 떨어뜨리려고 수작 부리는 거예요. 왜 엄마도 이 집 탐나세요? 여튼 구판이니 뭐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재수 없으니까.
무친이는 그 순간 생각했다. 저건 아빠가 아니야. 좋아요, 댓글, 구독 잊지 마시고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눌러보세요. 놀라운 이야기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